네, 안녕하세요. 장단헝아입니다. 오늘 2주 만에 시골집을 가는 날입니다. 저는 이제 시골집을 가기 전에 이렇게 항상 이제 내려갈 때 이렇게 이제 필요할 것 같은, 시골에서 필요할 것 같은, 또 안산에서는 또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이제 시골 같은 데서는 이제 쉽게 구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차에다가 이제 한가득 싣고 갑니다. 이제 길에서 이제 주운 거라든가 또 남이 안 쓰는, 또 못 쓴다고 이제 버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한 차 싣고 내려가서, 혹시 이제 거기서 안 쓰면은 이제 태워버릴 수 있는 이런 목재 종류를 가져갑니다. 가급적이면 이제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은 가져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혹시 거기서도 이제 안 쓰게 되면은 거기도 이제 쓰레기가 되니까. 지금 이제 6시인데요. 거기까지 거리가 한 편도 140km 정도 돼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지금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이제 집에서 낮잠을 잤습니다. 저는 이제 약간 장거리 갈 때는 항상 이렇게 좀 수면을 좀 취하고 가는 편입니다. 물론 140km지만 한 2시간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휴게소는 한번 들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출발. 네, 지금 1시간 정도 됐는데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은 한 7시쯤 됐고요. 지금 이제 서서히 석양이 좀 지는 것 같습니다. 어우, 눈이 부시네요. 여기는 안성맞춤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편의점이 있고, 또 입맛을 땡기는 또 맛있는 메뉴도 있네요. 제가 휴게소를 들리면 가장 관심 있게 들리는 곳이 여기입니다.
아이들의 그 호기심도 자극할 수 있고 좋겠어요. 뭐 어린 아이들 이거 사달라고 막 들어놓고 그러는 경우도 있고요. 요건 또 새로 나온 것 같은데요. 고양이가 아주 새근새근 잠을 자는 것 같아요. 아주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방향제 같은데요. 어휴, 엄청 귀엽네요. 어이구, 여기는 이제 엔진 오일 윤활유 같고요. 이제 여름철이니까 정원 관리할 때 물 뿌리는 거, 요렇게 이제 영상도 제공하고 있고요. 또 요 옆에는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네, 이제 휴게소를 이제 떠납니다. 이제 지금부터 1시간 정도 더 가면은 이제 시골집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아마 마트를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뭐 이제 시골집에 떨어진 게 있나 또 확인해 보고, 또 이제 오늘 저녁 뭐 간식거리하고 내일 막걸리 안주거리 몇 개 장만해서 가려고 합니다. 혹시 이제 어머님한테 전화를 해봐서 필요한 게 있으면은 또 필요한 거 좀 사가는데, 항상 전화를 해도 필요한 게 없다 그러시네요. 우선 이제 막걸리 한두 병 사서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농협 하나로마트에 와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는 전국 어느 지역이든지 또 어느 관광지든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뭐 다양한 먹거리, 또 신선한 먹거리, 또 그 지역에 맞는 그 특산품, 특히 이제 로컬 푸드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주 저렴하고 싱싱합니다.
저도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시골집 가기 전에 간단하게 막걸리 몇 병 하고 내일 일하면서 먹을 안주 조금 장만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휴, 수박이 보이네요. 이게 수박이 제가 전문가인데, 다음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로컬 푸드인데, 콩국물이 있네요. 진한 콩물. 글쎄, 저는 이게 국수도 해서 콩국수도 해 먹지만 밥을 말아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요거 하나 사가 보겠습니다. 블루베리. 이쪽은 로컬 푸드 농업인들이 아침에 이제 각 코너별로 가득 채웠던 그런 농산물들이 지금 이제 저녁 때가 되니까 다 없어졌네요. 공구상에 와 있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도 사가지만 또 이렇게 구경을 하다 보면 혹시 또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눈에 띄게 됩니다. 아주 다양한 공구들이 있는데요. 그게 시골 생활, 전원 생활 하면서 이렇게 공구나 또 이런 장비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그런 좀 기본 상식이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산 거는 이게 경첩이라고 하는 겁니다. 조그만 여다지분을 하나 만들라고 사가고 있습니다. 이제 숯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마련이 됐네요. 살짝 좀 뒤집어 봤는데, 이 생선이 뒤집을 때 이렇게 좀 석쇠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뒤집기가 좀 힘들어졌네요. 다음에는 이 석쇠를 이중으로 된 거, 그래서 뒤집을 필요 없이 석쇠 자체를 뒤집을 수 있는 그 석쇠가 필요한 것 같으네요.